마비 걸릴 뻔했어.
야,
저 차가 지금 여기 왜 들어오지? 얼마 안 됐을 때요.
초반이에요, 초반. 그러니까 사귀는 거 알고 있었어. 우리는 사귄다고 말 안 했는데 나는 내 자리에 와서 머리 하려고 했는데 자꾸 내 자리에 와가지고 <laughs> 막 잠깐만 나를 보고 얘기 좀 해 막 이러고 아 됐어 됐어 이러니까 누가 봐도 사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냥 아주 그때 혼쭐이 났었죠, 하루.
뭐 어떻게 수습을 해요. 발이 손이 돼도 그냥 거지.
그날 샵에 소문 다 났었어요.
소문이 다 났었대. <laughs>
저 새끼 담배 피다 걸렸다 이렇게?
집에 오고 새벽에 오빠 기억할지 모르겠다. 제가 그리고 전화 안 받았거든요. 왜냐면은 딴 게 아니라 당연히 못 끊는다는 걸 알죠. 쉽게 끊기 힘들다는 것도 아는데 아, 끊으려고 하는데 좀 힘들어서 시도 중이야라고 했으면 걸려도 괜찮았어요.
너무 어렸어 내가. 솔직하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괜히 멋있게 보이고 싶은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허풍을 떠는 거지.